아니, 항상 이렇게 제가 이거 말 안쪽 가요. 양쪽 엉덩이가 앉아서 어, 양쪽 엉덩이랑 다리 사이에서 말이 움직이고 있으면 말 태워주면 움직여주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뭐지? 뭐지? 템은 이제 다리 보지 말고 저기 나. 자, 다리에 힘이 빠져야지 말이 천천히 가겠죠. 다리 파란 쪽 보다가 감고 원운동. 자, 삼형제 다시 보다가 다시 잡아주고 어금니 힘주고 숨 쉬고 후.
눈 빠르다.
자, 또 여기서 다리 봐봐, 안 힘 들어가야 되면 고개를 못 돌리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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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요.
자, 그러니까 앉아서 힘 빼면 고개를 돌릴 수 있잖아요.
말이 오니까.
어, 잘했어요.
말이 놀란다고?
네, 봐봐요. 야마도 할 때 너무 내가 따님이 돼. 어, 동서 또 어디에서? 또 초보 어장만 있어요. 이거는 아, 저는
아까보다 동무가 말을 더 잘 타가지고 더 빨리 갔어. 더 빨리 갔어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저기 선생님 오면 다 빨리 가고 그러면? 그러면 이번에는 그냥 우리 숫자 셀 줄 알아요? 숫자, 숫자 몇 가지 셀 줄 알아요?
저 무조건 말아 올려놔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가지?
자, 다시 정지.
네? 몇 가지 셀 줄 알아요? 그러면은 선생님들이랑 출발.
그렇죠. 꽉 잡고 쭉 보내면서 보내면서.
응.
그렇죠. 꽉 잡고 발 쓰면서.
그러니까 하리는 구보 조금 하고 평보 한 십 분 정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해야 돼.
나이가 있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쟤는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래서 구보 한 번 하면 평보를 한 십 분 정도. 쟤는 평, 구보하면 평보를 한 십 분 해야 돼요. 계속 하고 다시 구보 쉬- 쉬었다가. 응.
뺏기지 말아요. 밑에 뺏기면 안 돼.
채연쌤이랑 미연쌤은 말한테 양보를 너무해.
더 왼손을 더 푹 잡아주세요. 왼손. 왼손 한번 다시 잡아주세요.
말한테는 가져올 줄도 알아야 되는데 안 가져오잖아.
<laughs>
그리고 은근히 땡기지 말고 땡길 때 그렇게 할 때
예, 무조건 줘. 우리는 그냥.
네, 그렇게 다리 추진 넣으면서 고삐 잡아서 올려요.
이럴 때 쉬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땡기다가 잘 안 와.
고삐를 조금 더 텐션 있게.
조금만 손목으로 이렇게 잡으면
바깥쪽 손 내리고.
이거
자, 안쪽 손 조금 양보했다가 잡고, 양보했다가 잡고.
이거 갈 때 이런 게 이런 힘이 없다는 거야. 이렇게 나오죠.
자, 선생님 한번 꼭! 쭉 늘려.
제가 이렇게 막
직선에서 쭉. 다시 코너에서 줄이고.
깨져 있으면은 얘가
다시 돌아서 K에서 쭉 늘릴 거예요. K에서. 다시 K에서. 줄였다가 쭉! 변화가 있어야 돼. 변화 쭉.
응.
그렇지.
계산을 하다가는
다시 줄이고. 오른쪽 발 등짝 조금만 빼주세요, 선생님. 자, 하고 조금만 세워보세요.
응.
뭐 똑같지 뭐.
아니, 그래, 이렇게 해서, 그래, 쭉 따라가잖아.
예.
다른 건 안 나오고.
똑같지 뭐, 뭐 별거 뭐 있네 이래.
응. 응.
똑같지. 똑같지.
그러니까 나는 안 예쁘게 나오는 거야. 이게.
모델, 모델이 좋아야 카메라가 나오지 뭐 카메라 척하면 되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카메라맨 별거 아니야.
아니, 제가, 내가, 제가 촬영해 준 게 엉망이래.
모델이 시원찮아.
땡기고 없다 그러면 본인 모델이 안 좋다 하는 걸 말해야 되지. 그거 왜 나오는 계속 나오나. 잘났어.
혼자서 반죽 맞는 것 같은데.
응. 어. 근데 나 상태 좀 안 좋네. 응. 좀 많이 어. 응. 응. 또, 응.
이래 찍어 보니까네, 뭐, 고칠 게 많더라.
응.
아유, 내 잘못했나.
예, 맞아요. 이거 본인 거 보면 나중에 한번 선생님도 한번 찍어봐서 본인 거 한번 봐보세요.
야.
그러면 진짜 자세하고 굉장히 도움 많이 되거든요.
무조건 봐야 돼. 내가 잘못됐는 게 나오더라고.
어, 그런 거 안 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초보 단계 때 해야 돼. 초보 단계 때. 저희 초보 단계 때 영상 정말 많이 찍었거든요. 근데 다 집에서 보고 있으면 가관이 아닌 거야. <laughs>
필요한 거예요, 이거.
예.
아,
예.
뭐랄까.
말 상태 괜찮아.
어.
아까 그냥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어. 다시 한번.
말 상태 괜찮아.
응.
아까.
아니, 프린스도, 어, 프린스가.
계속 하세요. 돌아서. 쉬지 않고.
반동 한번 바꾸시고 쿵쿵 하고 다시 앉았다 일어나 보죠. 쿵쿵 하고 이, 일어나 다시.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번 쿵쿵 바로 다시 한번 쿵쿵 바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좌우 고삐 길이가 달라요. 같은 길이로 잡아주시고 너무 고삐에 세게 매달리지 말고 너무 힘 들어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손을 앞으로 내어주시면서. 자, 야나 이제
어.
좋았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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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잠깐만.
어.
다시 M에서 들어와. M에서 들어와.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가자. 자, K에서 다시 X. K에서 X. K에서 X. K에서 X. K에서 X 오세요. X 전에서 속보 떨어뜨려야 돼. X 전에. 그렇지. 그렇지. 더. 더. 거기 속보. 속보. 와, 속보. 다 평보. 안쪽 다리 써서 일곱 발짝.
어.
다시 왼쪽 머리. 그렇지. 이게 simple change. 어, 이게 simple change.
아.
어.
어.
이게 simple change. 너무 좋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여기서 어깨도 뒤로 속보 떨어뜨려. 속보.
응, 응, 응.
속보에서 다시 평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서 말머리 오른쪽에 오른발 꾹.
둘, 셋, 다섯.
그거 그게 하지.
어.
I was caught in the middle. Never noticed how much I look like you. I was making up riddles, how I always wanted to look like you. But I do, I look like you. Oh, I do, I look like you. For all the days and all the nights we didn't get to spend together, we will make it up from now and forever. For all the ways I try to find just to make it all look better. Now I do, 'cause I look like you. I look like you.
누가 거의 이게 아니면은 이 신발도 엄청 일단 매일 운동을 매일 어떻게 하는지 네, 알겠습니다. 네, 내일 뵙도록 할게요. 네.
다리를 쏴야 돼. 종아리 쏴야 돼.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잠깐만 허리 같이 롤링 같이 해줘. 허리, 골반, 허리. 말이랑 같이 고관절 해주시면서. 이 골반을 흔들어. 골반 흔들어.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와, 우리 김용환 선생님 자족보를 봤네.
잘하시네.
<laughs> 잘하신다. 오.
많이 느셨.
<laughs> 김용환 선생님 잘하세요. 지금 자속도가 김원준 선생님보다 잘 되죠, 그 말이. 딱 붙어가잖아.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와, 김용환 선생님 말이 너무 잘 받는데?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허리, 골반, 허리, 골반. 말이랑 같이 가야 된다. 고관절을 써야 돼. 그래서 고관절, 고관절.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어. 김원준 씨도 괜찮아졌어요. 조금 더 가세요. 허리, 골반, 허리, 골반. 그렇지. 고삐도 잡고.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리, 골반. 허벅지 종아리 딱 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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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랫배가 딱 해주고 가는 코어 힘주고 가는. 손도 내리고 코어 힘주면서. 허리, 골반, 허리, 골반. 그렇지, 그렇지. 허리, 골반, 허리, 골반. 잠깐만 고관절 풀어야 돼. 다시 평보 잘하셨어. 평보.
거기서 그렇게 잡고 바로 보고 가야 돼. 바깥쪽. 그렇지. 왼팔 앞으로. 거기에서 원, 원. 왼팔 벌리면서 더 벌려, 더, 더 벌려봐. 이렇게. 더 벌려봐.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아니 이렇게 네가 이렇게 이렇게 가. 이렇게.
아, 나 죽겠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벨라는 생각보다 안 돼.
이렇게 엄지손가락 엄지로 이렇게 잡고 손을 남자 손에 이렇게 얹어놨다고 생각해. 양손을. 응, 이렇게 얹어, 얹어놓은 거고. 자, 근데 봐봐. 이렇게 흔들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건 가만히. 그렇지. 평보. 봐봐. 이렇게 벌렁벌렁 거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봐봐. 아니잖아. 아니, 그
아, 누님 관계는 아니죠?
네. 눈, 눈매가 이렇게 똑같아요.
사진 찍어.
아, 두 분 같이 오신 거예요?
프린스 왔네? 프린스 왔네.
어깨 넓게 가만히 서. 가만히 앉아. 그렇지. 그래서 말 가르치고 하는 거니까 한번 좀 얘기 좀 해줘야 어?
왜?
아, 출퇴근하면 상관없어. 어, 그래, 출퇴근하면 상관없어. 무슨 정도 오라, 오라 그래. 오라 그래. 한번 가면.
야, 근데 그 걸리면 못해.
다 그, 아니 그 조금 나오는 말 외에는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쌤, 한 구보하면요.
네, 잠깐만요. 조금만 더 풀게요.
음.
천천히 가서 말머리 왼쪽하고 왼발 툭 찔러봐. 거기서부터 구보 가. 더 세게 왼발만 세게 찔러봐.
날라가, 날라갈 것 같아.
안 날라가. 레일 껴서 안 날라가. 레일 껴서 괜찮아. 해봐. 그리고 쇼트 날간.
예, 안쪽. 오, 짝발, 짝발이네.
바퀴 더 빼고, 힘 더 빼고, 가만히 더 힘 더 빼고, 호흡하려면 호흡을 해. 호흡하고. 호흡을 하시면 걔를
자, 전체 방향 한 번만 볼게요. 자, 전체 방향 한 번만 볼게요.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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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요. 김 선생 일어나, 일어서, 다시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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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펴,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일단 일어나서 일어나, 이게 일어나고 주먹 일어나, 주먹 일어서, 주먹 눌리고 일어나. 하나, 둘, 일어서, 일어서.
너무 좋다. 저번에
일어나, 다리 발 발 딱 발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일어나.
뭐? 네? 그냥 홍보 한번 해보세요. 숨 좀 돌리십시오. 내가 숨을 돌려야 되는데. 어우,
안쪽 밴딩, 안쪽 밴딩 미연쌤, 안쪽.
이십오 킬로그램도 길다 생각했는데 백 킬로그램는 너무 심하다.
야, 진짜 돌겠대. 진짜 돌겠어. 너무
진짜 백 킬로그램는 너무 심하시다.
미연쌤 몸을 너무 흔들면 안 돼요. 가만히. 다리만 추지. 손도 휘젓지 말아요. 아니, 워 하고 앉아야 선생님 땡기지 말고 워 앉는 게 우선.
눈에 제초로.
다 들어오잖아.
두 개를 확 당기지 말고 하나를 지그재그로 살, 살며시 손가락만 써야 돼. 손가락만 써서 당겨야지. 이거를 매달려서 두 개 당기니까 못해. 구보 발치.
그렇지. 이에서 이십 미터, 이에서 이십 미터. B를 보고. 응, 걔 말이 안, 말을 안 듣나 보다.
채찍 가져다 줘요.
채찍 들어야 되나 보다.
예.
어? 채찍이 말 많이 타, 말을 안 듣네. C에서 H 사이 구보 발진.
C에서 구보.
구보! 그렇지. 그리고 그대로 구보로 이십 미터. E에서 B 사이 이십 미터. E에서 B 사이 여기 보시고. 그렇죠. 계속 가자. 가자.
응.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번 E를 봐야 돼요. E를 봐야지. E를 봐야지.
E.
계속 구보에. 그 다음에 X simple change, X까지 simple change. X까지 계속 구보. X까지 보.
X.
X에서 simple change.
거기 X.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 가운데로 와야지, 일로.
X가 여기야. 일로 와야지. 여기서 simple change. 더 와, 더 와, 더 와. 다시 속보. 속보에서 H를 향해서 구보 발진. 아, 구보 발진. 구보 발진. 그렇죠. 그렇지. 지금은 십오 미터 구보다. E에서 B 사이 십오 미터. 네. 제가 십에 서 있어요. 네. 이거 어려워.
어, 그러네요.
이에서 십오 미터. 아까 이십 미터 아니야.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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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K, 좋아. F에서 속보. A에서 정지 오 초. A에 속보, 속보.
속보.
그리고 구보 발진.
구보.
항상 C하고 M 사이 구보라고 했어.
아.
그렇지. 다시 이십 미터. 이십 미터, 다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한 번 돌고, 다시 십오 미터. 다시 십오 미터. 제가 십 미터 서 있어요. 십오 미터. 십오 미터. 그렇지. 오, 십오 미터. 오케이.
음.
E 지나면서 속보. 속보. 오케이. 속보. 잘하셨어요. 속보, 속보. 이제 됐지. 그렇게 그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제 돼야지만 나중에 구보가 할 수 있다.
어. 어. 예.
그렇지. 그렇지.
자속보.
그렇지. 괜찮아.
자속보.
그렇지. 좋아요.
예. 가다가 예.
그래. 그렇지. 좋아.
예.
말머리 약간 오른, 왼쪽, 오른쪽 보면서. 어. 어? 아유, 잘하신다. 그러면 이거요. 이렇게 부드럽게 타야 돼. 말머리 오른쪽. 그렇지. 오른손 약간 당기면서. 오케이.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손도 내리 또 올라갔다. 손이 또 올라갔잖아. 그게 허벅지 종아리가 딱 이렇게 말을 우리가 사람 많듯이 딱 붙이고 가요. 근데 그게 힘 들어간 말이. 응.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러네.
추진, 추진. 꺼지면 안 돼요. 꺼지면 안 되고.
저예요, 교수님?
네. 말이 꺼지기 일보 직전. 꺼지기 일보 직전.
맞네.
와. 선생님,
와.
이걸 지금 그 추진 하잖아요. 그거 안 쓰니까 바로
어.
다시 가봐, 봐보세요.
풀려요.
이쪽 오른쪽 기준 왼쪽 기준 어깨를 한번 봐봐요. 어느 발이 보이는지 가면서 일어나요.
손이 너무
그래, 가면서 가면서.
선생님,
어, 그리고 가면서. 지금은 이제 반대예요. 이게, 이게, 이게 바뀐 거야.
따당, 따당, 따당.
이게 반대야. 이제 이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가면서 봐보세요. 어느 발이 보이는지.
근데 추진을 자꾸 다리를 추진.
기준만 세우면 돼. 이게 맞는 거니까 이게 기준이 되면 돼.
진짜로. 더 빨리 가는 거는 뭉 끌고 가서 그렇지.
교수님, 저 좀 봐주세요.
자, 앉아요. 선생님, 어깨 더 뒤로. 네, 손 세워요. 어.
나쁘지 않아요.
봐봐, 지금 이 어깨 하면 하나. 아, 이거 리듬을 계속 줘야 안 꺼져요.
와, 고맙습니다.
등자, 등자 길어요. 앉지를 못하잖아. 등자 너무 길어. 이렇게 길면 앉지를 못하잖아. 어, 조심, 조심. 등자 너무 길어. 지금 등자가 안 길어요. 하나만 줄였어요. 한 칸만 줄였어요.
바깥쪽 가요. 바깥쪽이요. 응.
손, 손 모으세요.
그리고 다시 놔준 다음에 봐봐. 자기가 다리를 좀 빼서 이렇게 하잖아. 아니야. 등자 위에 체중을 실어서 무릎을 열어주는 거야. 너무 많이 열어. 체중을, 자기 체중을 뒤쪽에다가 그대로 실어주고 무릎을 열어서 이렇게 딱. 그래서 뒷다리가 교차돼요. 근데 보통은 하면 빨라져.